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우리 삶의 모든 것 맡기며 주님을 의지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삶의 순간순간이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음을 고백하며 작은 것 하나까지도 오직 주님께서 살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오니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물질의 문제, 관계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미래에 대한 걱정과 근심들, 하나님 담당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웃으며 소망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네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오늘 새벽에는 좋은 결정을 내리는 비결, 좋은 결정을 내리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내가 결정할, 결정을 내려야 할 일들이 정말 수두룩합니다. 작게는 오늘 내가 무엇을 먹을까 하는 고민에서부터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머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작은 고민서부터 나의 미래와 직장과 또 이 물질의 사용에 대하여서 또 집을, 주택을 구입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넓게는 결혼을 누구와 해야 할지, 뭐 다양하고 중요한 결정들을 우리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는 청년들 중에서 많이 어, 고민하며 또 질문하는 것 중에 이 사람과 결혼을 해도 되겠습니까? 하는 것들, 제가 이 직업을 선택해도 괜찮을까요? 제가 여기에 취업을 해도 좋을까요? 제가 이러한 전공을 대학 선택을 해도 괜찮을까요? 하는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질문도 기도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이것이 궁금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대로 이 길로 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그 길대로 나아가고 싶은데 어떤 것이 하나님의 길일지 우리 마음에 확신이 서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고민과 질문과 기도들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종종 하는 이야기이지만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몰라서 결국 갈라서게 되어지는 교회가 있다라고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예화들을 많이 어, 들죠. 교회 리모델링을 하는데 무슨 색깔 이 카페트를 깔아야 할지 몰라서 의견이 나누는 겁니다. 어, 한쪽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이 붉은색 카페트를 깔자 주장하는 무리가 있었고요. 한쪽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를 상징하는 푸른색 카페트를 깔자 이렇게 어, 주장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이다 이야기하는 무리들이 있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두 그룹이 이 주제를 가지고서 격렬하게 싸우다가 결국에 이 두 무리가 갈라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웃지 못할 예화들을 종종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것이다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색깔 카페트를 좋아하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상징하는 그런 붉은색 카페트였겠습니까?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를 상징하는 이 푸른색이었겠습니까? 어쩌면 현대 시대에 맞게 모던하게 black and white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도 들죠.
초대교회에 논란이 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상에게 바쳐졌던 이 고기가 시장에 유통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이때 이 고기를 먹어도 되는가 안 되는가 하는 것이었죠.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들 중에 많은 양들이 시장에 나와 있었는데 이 고기를 사 먹는 사람들은 이 고기가 우상에게 바쳐진 것이었는지 바쳐진 것이 아니었는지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는 또한 없었습니다. 확인되어지는 경우라면 마음이 찜찜해서 먹고 싶지 않은 경우들도 많았을 거고요. 몰라서 그냥 먹는 경우들도 있었던 것이죠. 이러할 때에 이 로마 교회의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또는 바쳐졌을지도 모르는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나는 몰랐다. 이게 우상에게 바쳐진 것인지 몰랐어. 그래서 먹어도 괜찮아. 또는 우상에게 바쳐졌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슨 상관이냐? 먹어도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당시 교회 안에서 적지 않은 문제들이 됐던 것이죠. 이런 문제 속에서 바울이요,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사 장 일 절과 이 절인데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 의견을 비판하지 말아라. 다시 말하면 우상에게 바쳐진 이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의 그 의견을 존중해 주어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다. 그 역시 그 의견도 존중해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신앙의 양심에 따라서 고기를 먹지 않겠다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의 의견을 존중해 주고 채소만 먹게 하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신앙의 양심에 따라서 고기를 먹어도 괜찮다 여기는 사람이 있다면 또 그의 의견도 존중해 주다라는 그런 이야기인 것이죠. 결국에 어떤 선택을 하여도 하나님 안에서 괜찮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 A와 B와 C 중에 어떤 것을 취하느냐, 무엇인가 하는 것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결혼할 때에 이 사람입니까? 이 사람입니까? 그래, 이 사람이다. 그것이지 않고, 하나님 오늘 내가 이쪽 길로 가야 합니까? 이쪽 길로 가야 합니까? 할 때 하나님이 이쪽 길로 가라 이렇게 점지해 주시는 분은 아니다 라는 것이에요. 어디에 투자를 할지, 어느 직업을 골라야 할지 그것을 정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너가 선택한 그것, 너는 그것을 왜 선택했니? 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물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왜 하느냐, 그것을 왜 선택하느냐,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를, 주일 성수를 해야 합니까? 하지 말아야 합니까? 예배를 예배당에 와서 드려야 합니까? 온라인으로 드려야 합니까? 십일조를 내야 합니까? 내지 말아야 합니까? 술을 먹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담배를 피워도 됩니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묻고 싶은 수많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물으신다는 것이죠. 그것을 왜 하고 싶은데, 그것을 왜 하고 싶지 않은데, 왜 그렇게 결정을 내렸는데 라고 말입니다. 이처럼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물으실 때에 우리가 해야 하는 대답은 또한 이것일 겁니다. 팔 절 말씀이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우리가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입니다 하는 바로 이 고백 말이죠. 우리가 고기를 먹겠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고기를 먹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를 위하여 먹습니다. 나의 삶, 나의 몸, 나의 건강이 주님 것이기 때문에 주를 위하여 먹는 것이죠. 내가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한다면 그 이유 역시도 나 때문이 아니라 주를 위하여 먹지 않겠다 하는 고백이라면 하나님은 어떤 것도 기쁘게 받으신다 하십니다. 우리의 결정들을 존중하여 주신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어떠한 직업을 택하든 어떠한 길로 나아가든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의 이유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너 그것이 정말로 주를 위한 선택이었니? 정말 나를 위한 결정이었니? 라고 주님이 물으실 때에 하나님, 저의 선한 양심에 따라 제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저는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선택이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선한 양심과 믿음 안에서 내리는 결정들이라면 하나님은 그 결정들을 존중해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그런 선한 양심을 따라 내리는 결정들이 전부 다 옳은 결정이 아닐 수도 있을 겁니다. 복잡한 현대사회, 특별히 이 이십일 세기 기독교 윤리 안에서 우리는 어떤 사안이 정말로 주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시는 것인지 선뜻 결정 내리기 어려운 순간들이 너무도 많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기도하며 선한 양심을 가지고 결정을 내렸다고 하여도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 결정을 내리는 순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것은요, 우리들의 연약함 때문인 것이지 우리들의 부족함, 우리들의 한계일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벌내리시거나 우리를 저주하시거나 우리를 책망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우리가 선한 양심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바른 믿음 안에서 행한 일들 중에서 혹 실수나 잘못된 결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주를 위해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들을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시고 우리 실수와 연약함들을 바꿔 주시는 분이신 줄 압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한 어, 분이 계신데요. 이제 교회 나오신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은 나이가 많은 한 성도님이세요. 그분이 어느 날 저에게 오셔서 가슴에서 주섬주섬 꺼내서 무엇인가를 보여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의 가슴팍에서 꺼내어져 나온 것이 무엇이었냐면 요한복음 삼 장을 쭉 찢은 이 성경책 종이였습니다. 이 성경 이 낱장 한 장을 이렇게 쭉 찢어가지고 가슴팍에 넣어놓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리고 꺼내가지고 저한테 보여주시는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한테 하나님에 대해서 듣고 하나님이 너무 좋고 너무 감사해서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하시길래 말씀을 귀하게 여겨라고 하시길래 저는 이 말씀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한복음을 찢어서 제 품속에 넣고 다닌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는 것이 이 성경책 종이를 품속에 넣고 다니는 그런 의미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귀하게 여겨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실 때 그것은 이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라는 그런 의미일 겁니다. 이 성경책, 이 종이, 이 책 자체를 귀하게 여기라는 말이 아니라 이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잘 귀하게 여기라는 그런 뜻이겠죠. 근데 그분은 이 말씀을 정말 이 성경책 종이를 이 가슴팍에 잘 이렇게 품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마도 이분 나이 많은 우리 어른께서 예전에 이런 어떤 자신이 알고 있는 무속신앙의 근거에서 어떤 부적과 같은 의미로 이렇게 품속에 넣고 다니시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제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하나님께서 참 이뻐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분의 그 행동이요, 신학적으로 볼 때 옳지 않습니다. 그렇게 좋지 않아요. 어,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속신앙의 한 예일 수도 있겠다 싶죠. 그런데 그분의 진심 있잖아요. 진심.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잘 품고 싶어하는 그분의 중심 있지 않습니까? 마치 어린아이가 이 부모님 생일이 되어서 부모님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잔뜩 음식들을 차려놓았는데 그 음식 맛이요, 형편없죠. 아이들이 만든 음식이니까요. 하지만 그 음식을 먹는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 짜고 너무 싱겁고 너무 맵지만 그 아이가 차려준 그 음식 상이 너무도 이쁘고 귀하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그 중심, 하나님은 우리의 그 중심을 보신다 하는 것이에요. 문제는 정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 중심이 있는가 하는 것일 겁니다. 정말로 주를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 말고 정말 주를 위해서 나를 헌신하고 희생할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이겠죠. 오늘 하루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수많은 선택지들 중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선택들을 합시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혹여 나와 다른 선택을 내리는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들의 의견도 우리가 존중해주고 함께 토론하고 또 생각을 나누고 함께 말씀을 공부하면서 서로 다른 의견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같은 하나님의 중심들을 찾아가고 함께 공부해가고 함께 그 길을 함께 나아가는 그런 성숙한 나눔과 그런 사랑들이 또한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 기쁨이 되어지는 그런 순간순간들을 살아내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복잡한 여러 가지 선택의 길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을 골라야 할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고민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선한 양심을 가지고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실 것이 무엇인지, 나의 삶 살아도 주를 위한 것이고 죽어도 주를 위한 것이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런 과정 속에 우리가 연약하고 또 우리가 부족하여서 실수할 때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실수와 잘못된 것들을 주님께서 고쳐주셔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서 선한 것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오직 주님께 기쁨되는 그런 삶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